그래서 내가 이기적인 거야? 내가 엄마로서 자격 미달인 거냐고. 애들은 아직 어려서 엄마 손길이 필요한데 자꾸 일하려고 하는 내가?
아, 누가 그렇대?
근데 그거 알아? 내 나이 이제 마흔하나야. 만으로 해도 빼도 박도 못하는 마흔이고 일, 이 년 뒤에는 어딜 들어가고 싶어도 절대 못 들어가. 엄마가 돼가지고라고? 자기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뻔히 알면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고. 나 자기랑 결혼하고 육 년 동안 병원하고 응급실에서 거의 살다시피 했어. 비누, 세제 다 내 손으로 만들었었어.
아, 그만 좀 해.
나도 똑같이 당신이랑 공부했고 멀쩡히 사회생활 해왔고. 근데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나만 늘 그 자리. 남들은 다 뛰어갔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다고. 하루하루 밀려나는 비참함을 자기가 알아?
아, 누군 회사 좋아서 다니냐? 누구나 다 그러고 사는 거라고. 그래. 너한테 일은 허울 좋은 자아실현이겠지만 나한테 일은 우리 네 식구 밥그릇이야. 너랑 나랑 고민의 차원이 같은 줄 알아?
당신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?
현실이 그렇다는 거야, 현실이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저녁에 보자. 안녕.
잘 놀다 와, 우리 왕자님들. 음.